켈리의 호주살이.
안녕하세요. 켈리 호주살이 켈리입니다. 자, 열쇠를 또 받았네요. <laughs> 자, 여기 bin 신청했고요. 이거는 9 9QB. 예. 9QB 신청했고요. 여기 입구예요. 입구인데 여긴 garage. 자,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여기 센서 달 거고 고장났더라고요. 자, 여기 security door 열고 문 열고, 자, 바닥 카페트로 되어 있고요. 방 3개짜리 화장실 2개. 아, 하우스예요. 여기 다 카페트로 되어 있어서 자, 보여드릴게요. 여긴 화장실. 자, 여기 다 demolition 하고 다시 예쁘게 변신할 거예요. 여기는 옷장. 자, 옷장. 네. 자, 그 다음에 깜깜하네요. 여긴 garage. 오, 깜깜해. Single garage. 여기가 거실. 작은 거실이고 여기 오른쪽에도 조그만한 거실. 자, 여기는 주방. 주방이 애매하죠? 확 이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낡은 것도 아니고 어중간한 주방. 자, 예쁘게 변신할 거고요. 자, 여기는 나가는 길인 것 같은데, 예, 아담한 집이에요. 아담한 집이고 여긴 세탁실. 세탁실도 변신 준비. 자, 여기는 storage. 자, 오늘은 일단 inspection 왔어요. 여기는 방, 작은 방. 작은 방 LED는 두 개만 달아도 충분히 밝더라고요. 자, 이거. 자, 여기는 화장실 toilet이 여기 있는데 이거를 이쪽으로 옮기고, 자, toilet 구조 변경할 거고요. 여기는 toilet 이거 없애고 여기 창고로 만들 거예요. 여기는 방, 두 번째 방. 자, 이렇답니다. 화장실 다시 이렇게 생겼어요. Toilet이 없어. 분리되어 있죠? Toilet이랑 바로 옆에. 자, 그 다음에
켈리의 호주살이.
이제 집 고친 현장을 볼까요? 자, 여기 스마트 키 달았고요. 자, 여기 자, 아직 정리가 덜 된 상태고요.
그레이 블랙 컨셉이에요. 여기 블라인드 달았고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짜다다다다다다단. 자, 아이고 아이고. 자, 이렇게 손잡이 다 블랙으로 바꿨어요. 이 수건걸이, 짜잔. 여기 수건걸이. 자, 여기는 옷장인데, 자, 한 단이었죠? 여기 중간에 한 단이었는데 두 단으로 바꿨네요. 자, 깔끔하게 아주 잘 됐어요. 자, 그럼 방으로 밖으로 나가볼게요. 이쪽은 주차장이고요. 이쪽은 이제 TV 벽걸이 한다 그래서 전기선을 이렇게 뽑았어요. 밑에서 1m 위로. 자, 블라인드 달았고요. 여기도 아주 깔끔하네요. 자, 주방은 아직 문짝이 안 왔어요. 색칠이 덜 돼서. 자, 이렇게 여기는 TV, 이게 투팩 들어와야 되고, 자, 여기 조명이 들어와요. 이거였나? 짜잔, 지금 낮이라서 잘 티가 안 나죠? 여기 화장실 한번 가볼게요. 자, 이렇게 짜자자자잔. 유후, 왜 자꾸 변기가 다 올려져 있는 거야? <laughs> 일하시는 분들 있으셨나 보다. 이제 청소해야 돼요. 청소 깔끔하게 하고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가 변기만 있던 자리. 자, 이렇게 블라인드 달고 이렇게 서랍장이 아니고 shelf를 달았네요. 자, 이렇게. 오, 30cm. 여기 폭이 30cm. 화면에는 좀 작게 보이는데 좀 넓어요. 자, 여기는 방 깔끔하게 페인트 칠해져 있고요. 여기도 방 깔끔하게 페인트 칠해져 있고요. 블라인드 달려있죠? 자, 여기는 아직 공사가 안 덜 끝났어요. 키친 할 때 여기 문 달고 여기 투팩 올리고 여기 드라이기 놓을 거예요. 자, 여기 tiling 됐고요. 으이차차, 여기 속까지 다 페인트 다 칠했어요. 깔끔하지요? 자, 여기까지. 우후, 깔끔합니다. 거의 다 완성이 됐어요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보보이.